첼시의 슈퍼 크랙. 무리뉴, 아자르가 맨유에 온다면? 무리뉴 감독 역시 아자르가 맨유에 온다면 당연히 환영한다는 입장이다. 첼시의 슈퍼 크랙 에당 아자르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이끌고 있는 주제 무리뉴 감독을 다시 함께하고 싶은 감독으로 꼽았다. 무리뉴 감독 역시 아자르가 맨유에 온다면 당연히 환영한다는 입장이다. 그러나 현실성은 없다는 것이 무리뉴 감독의 생각이다. 아자르는 올 시즌 개막 후 7골을 터뜨리며 당당히 득점 선두에 이름을 올렸다. 그러나 개인상보다는 리그 우승컵을 들어 올리는 것이 최우선 목표다. 2014에서 15 시즌 무리뉴 감독 체제에서 2016에서 17 시즌에는 안토니오 콘테 감독 체제에서 각각 우승을 차지했지만 다시 한번 정상에 오르고 싶단 생각이다. 이런 상황에서 아자르가 다시 만나고 싶은 감독으로 무리뉴 감독을 꼽았다. 아자르는 13일 벨기에 HLM과의 인터뷰에서 내게 다시 함께 일하고 싶은 감독을 한 명만 꼽으라고 한다면 무리뉴 감독이라고 말할 것이다. 우리는 굉장히 많은 상을 탄 팀이었다. 그러나 부정적인 결말이 됐다고 아쉬워하면서 무리뉴 감독은 결과가 좋을 땐 정말 최고의 감독이다. 원하는 무엇이든 할 수 있게 해준다. 하루 쉬고 싶은가? 그럼 그는 이틀의 휴가를 준다며 무리뉴 감독은 화통한 성격이 장점이라고 설명했다. 무리뉴 감독도 화답했다. 무리뉴 감독은 19일 영국 스카이 스포츠를 통해 역사가 말해준다. 아자르는 EPL 최고의 선수다. 그리고 첼시는 챔피언이다. 그것은 나와 함께 만들기도 했고 콘테와 만들기도 했다며 아자르가 최고라고 했다. 이어 무리뉴 감독은 만약 아자르가 맨유에 온다면 어떻겠냐는 질문에는 나는 당연히 아자르가 맨유에 온다면 환영한다.
그러나 내 생각에 첼시가 아자르를 맨유에 팔지는 않을 것이다. 당연한 문제다. 나는 아자르가 좋은 선수라고 생각한다. 우리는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고 우리는 함께 우승을 만들었다며 환영의 뜻을 전하기도 했다.